저는 미국 한국인 쌍두입니다. 네, 오늘은 있죠. 지금 미국 독립기념일이기 때문에 한번 바베큐를 해볼 건데요. 네, 바베큐 이미 했고요. 여기 charcoal도 막 들어있어요. 막 이거 보면 이것은 charcoal. 이거 뭐지? 석탄? 석탄인가?
석탄이지.
아니, 석탄 아닌데? 불 때울 때 쓰는 거고요. 미국 가정에서 보통 독립기념일 때 삼겹살을 굽는 데 있죠.
바베큐 립. 삼겹살 안 구워.
보통은 바베큐 립을 굽는 데 있죠. 우리는 한국 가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삼겹살을 구웠어요. 그냥 구워 먹을게. 근데 그냥 구워 먹는 건 재미없고 있죠. 우리는 불량 청소년이니까 있죠. 살짝 이상하게 먹어볼게요.
<laughs> 그래.
오케이. 그래.
얘가 제일 불량해.
오케이. 자야. 야, 한 대 패야지.
그렇지.
그렇지, 한 대 패야겠지?
마시멜로 한 대 피자.
그래, 마시멜로 한 대 피자. 자, 너부터 한번 필래?
고마워.
뜨거워.
뜨거워 완전? 이러면 되겠다.
아, 뜨거워.
응. 걸렸네, 안에는.
안에 걸렸다.
맛있네.
그거 봐야죠. 불맛 난다, 불맛. 김치도 먹어야지.
먹었다, 배 아파. 여기 나 이거 못해. 나 불량 청소년이 아니라서.
불량 청소년이기 때문에 라이터를 잘 다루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대체?
먼저 이 칼부도 넣어야지.
야, 봐봐. 엄마 이거 봐봐요. 봤어? 봤어? 봐, 야, 엘리 봤어?
예.
<laughs> 봤어? 봤어? 야, 부럽다. 이거 할 줄 알아서. 야, 부럽다.
아, 눈 따가.
오! 와!
내 클래스야. 아, 나
야, 굽자 빨리. 야, 뭐하고 있어 우리 지금 이럴 때가 아니지.
굽다.
Cook the marshmallows.
저기요, 에디. 빨리 여기 카보드 이게 영원한 게 아니잖아.
영원한 건 절대 없지.
어, 불이 붙었다. 불이 붙었다. 다 타기 전에. 와우.
안녕하세요. 왜 안 마시지?
안 걸리겠다 나. 와하! 야, 에디. 어, golden brown인가?
네, 에디.
어, 왜?
내가 느낀 게 하나 있거든.
어?
반딧불이가 많은 것 같아.
어, 그렇네.
Careful.
아무것도 안 돼.
I mean, it won't hurt you. Just you don't want to hurt it.
아. 그래서 우리가 바베큐도 했고 밥도 먹었다. 이제 잠을 텐트에서 자려고요. 그냥 마당에 텐트 쳐놓고 들어가 보자.
아, 자기 싫은데. 시작 그래도.
아, 이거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야, 잠자자. 나도 우리 같이 자야 돼?
아, 잠깐만, 같이 자기 싫은데.
아, 망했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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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뭐해 너? 잘 들어와봐. 아, 내 텐트에서 자는 게 뭔가 재밌기도 한데 많이 불편한 것 같아요. 여기 안에가 분명히 4인용 텐트인데 분명히 뭔가 2인이 자기도 좀 좁은 것 같고. 어쨌든 저는 여기서 잠을 자볼게요.
나도 너랑 같이 자기 싫어.